어젯밤 억수같이 비가 내려 문득 불암산 건폭이 보고 싶었다. 삼전역에서 구 호선 타고 동작역에서 사 호선을 환승하니까 당고개역까지 삼십 분이나 더 걸렸다. 당고개역 한 번 출구를 나와 사거리를 건너 공사 현장 오른쪽을 따라가다 불암산 둘레길 안내글씨를 따라 오른쪽으로 돌고 조금 가다 왼쪽 철쭉 동산으로 올라가서 불암산 둘레길과 마주쳤다. 화장실을 지나 경수사로 올라가 우중폭포를 보러 갔지만 어젯밤에 쏟아진 빗물 대부분이 지나가고 폭이 가늘어져 있었다. 계곡 옆 비탈길을 따라 걷다. 오른쪽으로 천보사 가는 길 말고 왼쪽 등산로로 간다. 불암산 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천보사 조금 위 폭포약수터까지는 계곡물이 왼쪽, 조금 위 무명폭포까지는 오른쪽에 있어 작은 폭포와 물소리를 들으며 걸었다. 샛길로 능선을 올라갈 때 버섯들이 많이 보였지만 아는 것이 없어 사진만 찍었다. 오랜만에 쥐바위와 바위채송화를 보고 정상에서는 까마귀가 반겨주었다. 저 멀리 당고개 전철역 오른쪽으로 수락산이 보인다. 까마귀 쥔장이 반긴다. 당고개역에서 한 시간 삼십여 분 걸려 정상에 올랐는데 내려갈 때는 한 시간여 걸려 상계역으로 가는 길에 오백 밀리리터 생수 한 병을 걸어가면서 다 마셨다.